안녕하세요. 수호신당 선우입니다. 너무 제 얘기만 떠들었던 이전 화들에 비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구구포차에 맞게 사연을 들어주고 나름의 제 솔루션을 제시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직은 유튜브 채널이 성장한 편은 아니어서 사연 접수는 아직까지는 없고요. 영상의 마지막 부분 혹은 이제 본문에 사연 접수 방법을 확인하시고 어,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당분간은 제 기존 사례자들 아니면 제 지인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수호신당 선우 선생님. 제가 너무 힘들어서 사연 조금 전하려고 합니다. 요새는 국가적으로도 금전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돈을 벌어도 모이지가 않고 그렇게 큰 수입원을 가지고 있지도 않아요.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나이이기도 하고 이렇게 살다간 결혼이나 제대로 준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돈이 들어온다는 부적도 많이 해봤고 돈 들어오게 해준다는 재수굿도 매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돈이 생기지만 않고 빚만 생기려 할까요? 이곳저곳에서 당하는 느낌이 들다 마지막으로 수호신당 선생님께 여쭤보려 합니다. 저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고 어떻게 돈을 써야 하며 어떻게 돈을 모아야 할까요? 이미 제가 솔루션을 제시했던 사연이겠지만 기운을 그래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분의 경우에는 세 달 전에 저한테 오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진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점사 보는 내내 돈에 대한 걱정이 가득하셨어요. 어. 그분은 지금은 이제 승진을 하셨고 조금 이제 여유가 생겨서 어, 기부도 하고 계세요. 이제 그분이 이제 제가 활동하고 있는 기부 동아리에 기부를 해주고 계시고 진짜 일이 잘 풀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제 세 달 전에 이분께는 제가 개인적으로 솔루션을 제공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그 솔루션을 제가 여기에서 얘기를 할 건데, 이거 제가 제시하는 소, 솔루션은 사주 상관없이 공통이에요. 오늘 얘기 드릴 거는요. 이분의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재물이 뭉쳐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재물을 많이 물고 있었어요. 재물을 많이 물고 있었는데 지금 살고 있는 삶에 그 재물이 안 풀려요. 음, 안 풀리는 그런 재물이 많았고, 재수굿까지, 재수굿까지 여러 번 하셨는데 그 재물이 왜 안 풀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뭐가 안 됐겠죠. 그래서 여러 곳을 재수굿, 여러 곳에서 재수굿을 하셨는데 효능이 없었나 봐요. 음. 근데 저한테 오셨을 때 이분 수중에는 굿을 하거나 부적을 쓸 만한 돈이 없었고, 저도 그 솔직히 권하지는 않아서, 그래서 이제 그럼 보, 볼게요. 저는 이제 삶에서에서 다섯 가지 요소가 순환이 되어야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봐요. 이제 다섯 가지의 요소 기운이 순환이 되어야 원하는 것을 이룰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자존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업에 대한 전문 지식, 자기가 원하는 꿈에 대한 전문 지식. 그리고 세 번째, 재물. 네 번째, 직업, 명예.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인복입니다. 인복도 재물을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이분의 경우에는 정말 꽉 막혔어요. 음, 꽉 막혔고, 그러니까 다 가질 수 있는데 스스로 자, 자존감을 막아버렸고, 재물을 막아버렸고, 인복을 막아버렸어요. 음. 그래서 꽉 막힌 것을 뚫고 순환을 시켜줘야 정말 이룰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한 솔루션은 자금우입니다. 자금우. 네. 이게 식물이에요. 백량금, 만냥금 아닙니다. 천냥금이라는 식물인데 이제 원래 이름은 자금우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백량금 혹은 만냥금이라고 품종 개량된 식물들이 있는데 오리지널 백량금은요, 자금우 혹은 천냥금우라고 지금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금우를 거실 한켠에 두세요. 거실 한켠에 두고 그 위에 나의 사진이나 나의 가족 사진, 거실에는 사진 잘 두잖아요. 그런 걸 걸어두세요. 음. 제가 이 자금우를 이제 기운을 뚫고 순환시키는데 쓰는 이유가요, 자금우에 다섯 가지 기운이 다 담겨 있어요. 음. 일단은 자금우는 나무잖아요. 그래서 청색의 기운, 목의 기운이 있고 자존감을 뜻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우에 빨갛고 작은 열매가 막 다닥다닥 달려요. 자, 적색의 기운이고 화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예술 혹은 배움을 뜻하는 지식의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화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뿌리가 흙 속에 묻혀있겠죠. 황색의 기운, 토의 기운이 있습니다. 재물을 뜻하는 기운이에요, 토의 기운은. 그리고 열매라는 그 자체의 기운, 열매, 수확의 개념이 있습니다. 이거는 백색의 기운, 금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를 뜻하는 기운이에요. 네. 그리고 식물은 항상 물을 주어야 되죠. 이제 자금우가 시들면 소용이 없습니다. 네, 식물은 항상 물을 주어야 하기 때문에 흑색의 기운, 이제 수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의 기운은 인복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있어요. 그러면 빨간색 열매가 맺히는 식물이면 다 되는 것 아닌가요? 되긴 되겠죠. 되긴 되는데 제가 자금우를 딱 말씀드린 거는 빨간색 열매가 다닥다닥 많이 맺혀 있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그 자금우란 식물이 그렇게 생겼어요. 다닥다닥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런 식물들을 보러도 많이 다니는데 제가 봐온 식물들 중에서는 자금우가 제일 효능이 좋았고, 자금우의 빨간 열매들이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음. 흙이 재물의 기운이라면서 자금우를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재물만 뚫린다고 해서 흙만 갖다 놓고 막 이렇게 빌고 막 이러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전체적인 기운이 다 맞아 들어가야 돼요. 어느 소수로 이제 기운이 뭉친다면 오히려 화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통 무속 이야기, 이제 전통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빨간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빨간색은 예로부터 부와 명예의 상징입니다. 음, 황실이나 귀족층에서 입은 옷에 적색이 많기 때문에 빨강색을 부의 상징이라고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옷감의 염료로 물을 들 당시에 가장 비싼 염료의 색이 붉은색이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 비단옷은 주로 이제 귀족층이나 황실 쪽에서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그 풍습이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나라가 있어요. 그 이런 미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전설이 아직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에는 빨간 속옷, 빨간 지갑 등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빨강색이 부를 창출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전통 이야기를 종합해서, 그리고 또 제가 화분시장에 갔을 때의 상황을 봐서 만약에 사연자분과 상황이 같으시다면 제가 제 눈에 가장 들어왔던 이제 천냥금, 자금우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백냥, 백량금과 이제 만냥금도 효능이 있겠으나 오리지널은 따라잡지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추천해준 방법 중에 가장 효능이 뛰어났던 이제 비법이었어요. 어, 재물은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운의 흐름을 도와주니까요. 자금우 이제 가족사진 밑에 둘만 하겠죠? 다들 자금우에 물을 주면서 열심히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 흐르는 말로 이제 우리 가족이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재물이 미처 풀리지 못한 사회, 사례자분의 사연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제가 솔루션 제시한 건 공통사항이니까 다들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 해보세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그때그때 사연마다 이제 비방책은 다 다를 거고 같은 재물운이라도 방법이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다 확인을 해주시고 한번 해보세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잘 되신다면은 또 아니면 또 다른 고민이 생기실 때 저를 찾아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주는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 개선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사연 남기실 곳은 이제 하단에 본문이나 뒤에 엔딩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은 덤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사연과 방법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